안녕하십니까. 지비에이 농업뉴스입니다. 한국생활개선회 경상북도 연합회는 지난 사월에 산불 피해를 입은 안동, 의성 등 경북 북부 지역과 침수 피해를 입은 청도 지역의 회원들을 돕기 위한 김장 나눔 행사를 가졌습니다. 지난 십삼 일 도 임원과 시군 회장 등 삼십여 명이 모여 지역에서 생산한 농산물을 활용한 김장 담그기를 실시했습니다. 재난 피해 지역 회원들은 대부분 임시주택에 거주하고 있으며 조속한 생업 복구에 집중해야 하므로 겨울철 식탁의 주요 반찬인 김장을 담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에 연합회에서는 지난 오월 반찬 봉사에 이어 회원들이 다시 한번 마음을 모아 김장 봉사를 추진했습니다. 이날 회원들은 준비한 오백 포기의 배추함으로 이백여 가구에 지원할 수 있는 김장을 직접 담아 재난피해 시군의 생활개선 회장을 통해 전달했습니다. 이날 김숙자 회장은 생활개선회는 언제나 따뜻한 정과 서로 돕는 농촌 문화를 이어가는 데 앞장서고 있다며 함께 해준 회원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한편 한국생활개선 경상북도 연합회는 도내 스물세 개 시군 만 이천여 명의 회원들이 생활기술 실천과 여성농업인의 권익 향상을 위해 다양한 봉사와 역량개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기술원은 올해 밀파종 시기가 늦어질 것으로 예상돼 논 이모작 재배 지역에서는 단위 면적당 파종량과 비료 투입량을 늘리는 등 늦파종 재배 관리를 철저히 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진흥청에 따르면 올해 구월부터 시월 중순까지 전국 평균 강수량이 평년 대비 두 배 가까이 증가하고 강수 일수 역시 두 배 이상 많아지면서 벼와 콩의 수확 시기가 일주일가량 늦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논바닥이 충분히 마르지 않아 흙갈이 및 파종 농기계 투입이 지연되면서 지역에 따라 밀의 적정 파종 시기를 놓칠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기술원은 불가피하게 늦게 파종할 경우 종자량을 적기보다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늘려 십 아르당 십구에서 이십일 킬로그램을 파종해 줄기수를 보완해야 수량 감소를 줄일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 늦더라도 십일월 하순까지는 파종을 마쳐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아울러 생육 초기 뿌리 발달 촉진을 위해 인산과 칼륨 비료 투입량도 기준량보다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가량 늘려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파종 후 관리도 늦게 파종한 밀은 습해와 동해에 더 취약하므로 복토 작업 후 반드시 물이 잘 빠지도록 물고랑을 정비하고 배수구와 연결해 피해를 예방해야 합니다.
한편 기술원은 도내의 국산밀 생산단지를 중심으로 기술 지원단을 운영하며 파종 및 재배기술 현장 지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농업이 단순한 생산을 넘어 사람의 마음을 치유하는 영역으로 확장되고 있는데요. 지난 십일일 경북치유농업센터에서는 정신건강 고위험군을 위한 병원 연계 치유농업 모델 구축을 위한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이날 세미나는 대구 한의대학교가 주관하고 경상북도 농업기술원과 칠곡군 농업기술센터가 협력한 치유농업 프로그램인 마음에 뿌린 씨앗의 과학적 성과를 공유하고 확산 전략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올해 총 십 회에 걸쳐 진행된 이 프로그램은 농촌진흥청의 지원을 받아 정신건강 고위험군을 위한 병원 연계 모델 구축을 목표로 추진됐습니다. 참여자들은 화분 식재와 감정 표현 워크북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정서적 안정과 사회적 상호작용 능력 향상에 긍정적인 변화를 보였습니다. 또 향후 과학적 효과 검증을 통해 경북 지역 병의원 및 복지기관과의 협력 모델을 확대하고 치유농업의 과학적 정량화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한편 농촌진흥청이 발표한 이공이사 농촌관광실태조사 결과에 따르면 지난해 국민의 사십삼 점 팔 퍼센트가 농촌 관광을 경험했으며 이들의 주된 방문 목적은 일상 탈출과 휴식, 치유로 나타나 치유농업의 수요 기반이 확대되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기술원은 이러한 수요 분석을 토대로 치유농업기술센터를 거점으로 농촌 관광객이 선호하는 형태와 치유 수요를 반영한 맞춤형 프로그램을 지속 개발, 보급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십일월 둘째 주 농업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